실전투자 수기 일. 월세가 들어온 순간 근심 걱정도 사라졌다. 결혼할 때 우리는 일 년 남짓 직장 생활을 한 터라 돈을 많이 모으지는 못했고 양가의 도움 없이 둘만의 자금과 대출을 받아 작은 빌라에서 전세로 시작했습니다. 적은 돈으로 집을 구해서인지 곰팡이, 누수 등 하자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른 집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일 년 동안 주말엔 거의 부동산에 출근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런데 원하는 집이 나와 계약하고 보니 비오는 날엔 일 층에 물이 고여 지나갈 수가 없는 등 하자가 많은 걸 알았습니다. 계약을 파기하고 싶었으나 집주인이 받아들이지 않아 간신히 다른 세입자를 구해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맘때쯤 신축 빌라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삼 년 정도 되니 집 보는 안목이 어느 정도 높아져 반전문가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전처럼 그런 집을 덜컥 계약하는 일이 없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내 집을 장만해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했고 결혼한 지 이 년 반 만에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물론 대출을 받았지만 맞벌이라 좀 더 빨리 갚을 수 있었습니다. 집을 장만한 뒤에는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외식을 자제하고 술집에 가면 몇만 원씩 쓰는 대신에 집에서 소주 두 병, 단돈 이천 원, 안주는 저녁 반찬으로 만족했습니다. 내 집이 생기니 자연스럽게 씀씀이가 더욱 알뜰해졌습니다. 전셋집에서 시작해 내 집을 장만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을 겪은 탓인지 항상 인터넷 기사, 뉴스를 보면 부동산란 쪽으로 눈길이 한 번 더 갔습니다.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던 찰나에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세미나에 참석해 강의를 들었습니다. 부동산의 기본적인 내용을 전반적으로 훑어주니 복잡했던 머릿속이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강의로 지식과 경험이 많은 소장님을 믿고 가보기로 했습니다. 귀가 길에 앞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방향을 정했습니다. 누가 들을까 시시하면서 말입니다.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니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적금은 이율이 높으니 그대로 유지하고 여유자금으로 모아둔 약간의 돈과 주식에 투자한 돈을 빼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매월 백만 원, 삼백만 원, 천만 원이 들어오는 날을 꿈꾸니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기 위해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소장님을 면담했습니다. 현재의 부동산 상황, 수익형 부동산을 하는 이유, 여유자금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소장님과의 면담을 마치고 집으로 오는 길에 그래, 우리도 한번 해보자. 월세 받는 부자가 되는 거야. 라고 힘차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옳게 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또 대출을 받아야 한다니? 일, 이백만 원도 아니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혹시 사기는 아닐까? 별의별 걱정과 근심으로 잠 못 이루는 한편 곧 월세 받을 생각을 하니 정신이 오락가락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카페 후기 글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져보긴 했지만 여전히 황 소장님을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렵게 결혼 생활을 시작해서 모은 돈이라 남들에게는 적을지 몰라도 우리 부부에겐 너무나 크고 값진 돈이었기에 선뜻 투자하기가 겁났습니다. 소장님을 다시 만나기까지 부동산과 세금 관련 책도 읽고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 후 어느 날 소장님과 약속을 잡고 투어하기로 했습니다. 서울 강남 논현동의 작은 원룸으로 골랐습니다. 평일 낮 회사에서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 계약하러 갔습니다. 가는 동안은 그저 설레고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계약을 마치고 계약서를 들고 회사로 복귀하는 동안 햇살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마치 우리 부부가 부럽기라도 한 듯 태양은 햇볕을 한없이 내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회사에 복귀하기 싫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를 입양이라도 한 듯했고 조심스레 우리의 품으로 와준 계약서가 고마웠습니다. 이날은 우리 부부가 또 다른 새 출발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통장에 첫 월세가 찍히기 전까지는 시간이 너무 흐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월세 받을 날이 다가오자 슬슬 걱정이 되었습니다. 정말 들어올까? 사기는 아니겠지? 월세가 들어오기로 한 날 통장을 수십 번 확인했습니다. 월세가 통장에 찍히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밝게 빛났습니다. 그동안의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졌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고민만 늘어놓았던 나날들. 워킹맘이라서 육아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회사를 그만둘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이 호집, 삼 호집을 만든 후에 건물을 올리게 됐을 때, 그리고 남편이랑 단둘이 유럽 배낭여행을 다녀온 뒤 멋지게 은퇴하리라고 마음 먹었습니다. 든든한 백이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저보다 더 많이 가진 분들도 있겠지만 이젠 자신도 있고 상가, 다가구 주택 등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충분히 발품 팔아 정보를 얻고 좋은 물건이 있을 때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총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면서 말입니다. 부동산 눈터 직장인.